자, 이번 시간에는 자, 프레임 생성기에서 사용자 프로파일을 자, 등록하는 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저기 CAD 도면에서 보는 자, 이런 것들을 자, 등록시키는 방법입니다. 자, 이렇게 저기 <clears throat> 캐드에서 불러온 파일이 있다고 했을 때 이런 스케치를 자, 사용자 프로파일로 자, 등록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런 스케치가 있다고 했을 때 자, 돌출 명령으로 거리는 상관없어요. 거리는 상관없이 자, 이렇게 기본적인 프로파일 모양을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그리고 나서 관리 탭에서 매개 변수를 자, 방금 십 밀리미터로 자, 돌출시킨 여기를 자, 프로파일 높이라고 자, 매개 변수를 줍니다. 이렇게 매개 변수를 주고요. 자, 그런 다음에 자, 관리 탭의 작성자에서 자, 구성 요소에서 구조형 쉐입를 클릭을 합니다. 구조형 쉐입로 이 녀석을 자, 프레임 생, 컨텐츠 센터에다가 삽입을 한다는 뜻이죠. 자, 다음과 같이 문서가 저장되지 않았다고 해서 자, 저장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프로파일이라는 이름으로 저장을 하고 자, 계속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구조형 쉐입에 자, 배치가 되어 있는데 범주를 먼저 정해야겠죠. 범주를 자, 뭐 H빔, Z경, 각도 있는데 여기에는 범주에는 없는 거니까 기타로 넣도록 합시다. 자, 그리고 기조, 기본 기준점은 뭐 미리 정의한 점에서 중심점이 들어갈 겁니다. 자, 그리고 자, 매개 변수 매핑에서 관성 모멘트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매개 변수 매핑에서 보면 기준 길이만 이렇게 노랗게 되어 있죠. 요거를 자, 우리가 아까 작성한 매개 변수로 자, 일치를 시키는 겁니다. 매개 변수에서 자, 프로파일 높이를 여기다 매개 변수 템플릿 매개 변수를 매칭 시켜 놓은 다음에 자, 컨텐츠 센터에 게시 버튼을 누릅니다. 자, 그러면 라이브러리 선택하고요. 언어도 선택을 하고 자, 다음에 게시할 범주를 기타로 둔 다음에 템플릿 매개 변수를 두고 자, 키열에 키열에 자, 기준 길이, 그 우리가 프로파일에서 보면은 이 프로파일이 삽입될 때 보면 길이가 있어야 되잖아요. 길이를 나중에 지정해 줘야 되니까 기준 길이를 여기다가 등록시켜 주고요. 다음 버튼을 누른 다음에 패밀리 이름과 패밀리 설명, 패밀리 폴더와 조직, 뭐 제조업체, 표준 revision 이런 것들 우리가 뭐 알아보기 쉽기 위해서 하는 거고요. 자, 다음 버튼을 누릅니다. 그리고 게시 버튼을 누르면은 이 프로파일이 게시가 되게 되는 거죠. 그럼 우리가 자, 게시가 됐으니까, 자, 프레임 생성기에 들어간 프레임 생성기로 우리가 만들었던 자, 예제에다가 방금 했었던 예제를 한번 해볼게요. 음, 자, 이건 이 상태로 하지 말고 새로 하나 만들어 볼게요. 새로 새로 만들기 해서 자, 어셈블리 하나 만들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쓰리디 스케치를 여기다 배치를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설계에 자, 프레임 삽입에서 자, 우리가 프레임을 집어넣을 때 자, 조직을 자, 넣지 않았기 때문에 보면은 맨 밑에 보면 이름이 없음을 하나 있을 거예요. 그죠? 여기 선택하면은 작성된 게 하나밖에 없으니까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자, 패밀리와 크기가 자, 하나씩밖에 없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자, 프로파일을 자, 삽입을 해봅시다. 자, 확인 버튼을 누르면은 자, 다음과 같이 우리가 작성했었던 프로파일들이 이렇게 규격으로 되어서 이렇게 삽입되게 되죠. 자, 이상으로 해가지고 자, 사용자 프로파일을 우리가 작성을 해가지고 등록하는 법을 한번 해봤습니다.